여러분은 설탕을 좋아하시나요? 이 질문에 흔쾌하게 어 너무 좋아 라고 대답할 사람은 없겠죠. 그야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살도 찌고 건강에 별로 안 좋다는 인식이 강하니까요. 그렇지만 단맛은 대부분의 생물이 선호하는 맛이고 특히 인간은 본능적으로 단맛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달다는 말은 전 세계 문화권을 통틀어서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갈증을 해소하려고 마신 물이 너무나 시원할 때 물이 참 달다. 혹은 누군가 나에게 다정할 때 sweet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기도 하잖아요. 이런 단맛의 대명사인 설탕의 원료는 사탕수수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설탕과 사탕수수와 아주 연관이 깊은 술을 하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도 맛있지만 알고 마시면 더 맛있는 술의 세계. 오늘의 술은 럼입니다. 유럽에서 서쪽으로 대서양을 쭉 건너면 카리브해, 캐리비안 지역이 나타나는데요. 따사로운 햇살 아래 에메랄드색 바다를 만나볼 수 있는 지역이죠. 캐리비안은 콜럼버스가 발견한 첫 번째 신대륙이고 유럽과 아메리카를 이어주는 해상 교통의 요충지인데요. 이 때문에 십육 세기 중반 유럽 열강들은 이곳을 차지하려고 치열한 쟁탈전을 벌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이곳에서 옮겨지는 보물을 노리는 해적들의 주요 활동 무대가 되기도 했죠. 바야흐로 대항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여러 나라의 군대와 해적들의 배가 대륙과 대륙을 오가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나 이 시기는 아직 증기기관이 발명되기 전이었죠. 그들은 엔진도 없이 오직 돛과 노의 힘만으로 움직이는 범선을 타고 끝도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를 항해해야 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바다 위에서 지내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물입니다. 사람들은 항해 시작 전에 육지에서 물을 가득 싣고 출발했지만 나무통에 담긴 탓인지 오래가지 않아 상해버리고 말았죠. 물 대신에 맥주나 와인을 가져가도 결과는 비슷했어요. 발효해서 만든 양조주이기 때문에 보관 기간도 짧았고 온도가 맞지 않으면 금세 부패하고 말았죠. 알코올 도수가 높은 음료가 필요했지만 그렇다고 브랜디를 가져가? 이건 너무 비싸죠. 그래서 그들이 선택하게 된 음료가 바로 오늘의 술 럼인데요. 럼은 어쩌다가 수많은 술들 중 경쟁을 뚫고 뱃사람들의 픽을 받게 되었을까요? 비밀은 바로 사탕수수에 있습니다. 사탕수수 재배를 위해서는 비옥한 땅, 충분한 수분, 일조량이 필요한데요. 캐리비안 해역이나 중남미는 이 세 가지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해당 지역의 농장에서 대규모로 사탕수수를 재배했고 이것을 설탕으로 만들어 파는 공장까지 세워지게 됩니다. 사탕수수를 끓여서 즙을 내고 설탕 결정을 얻고 나면 끈적끈적하고 짙은 검은 빛을 띠는 부산물이 남는데요. 이것을 당밀이라고 부릅니다.
럼은 바로 이 당밀을 발효하고 증류해서 만든 술이에요. 요컨대 원래라면 버려질 설탕 공장의 폐기물을 가지고서 고도수의 알코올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당연히 가격은 엄청나게 저렴했겠죠? 때문에 당시 뱃사람들은 럼이나 럼을 탄 물을 식수 대용으로 마시기 시작했어요. 물론 럼의 높은 도수 덕에 늘 고단한 노동을 이어가야 했던 해군 병사들이나 해적들의 사기를 올릴 수 있기도 했다죠. 럼은 숙성 정도에 따라 빛깔이 달라지는데요. 당밀에서 발효한 뒤 증류하면 처음엔 보드카처럼 투명한 색을 띠고 오크통에서 숙성을 거치면서 갈색빛을 띠게 되죠. 오크통 숙성 기간을 길게 가지면 아주 진한 갈색을 띠게 되고요. 위스키처럼 술 원액 자체를 즐길 수 있을 만큼 복합적이고 깊은 풍미를 갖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럼에 진심인 사람들은 색깔로 구분하는 명칭보다는 light, medium, heavy로 구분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하니까 같이 기억해두면 좋겠죠? 럼은 상당히 도수가 높은 술이지만 기본적으로 달짝지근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는 실제로 달아서 그렇기보다는 원재료인 당밀이 갖는 풍미에 가까워요. 그래서 유명한 칵테일 중에는 럼을 베이스로 하는 것이 아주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 내부자들에서 유명해진 모히또가 있는데요. 모히또는 술집에서도 흔하게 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럼인 바카디로 만드는 칵테일인데요. 바카디 같은 화이트럼 베이스로 민트와 백설탕, 라임을 함께 넣고 으깨어준 다음에 탄산수를 부어서 마시는 산뜻한 칵테일이죠. 또 다른 유명한 럼으로는 말리부가 있는데요. 말리부는 사탕수수와 코코넛 과육을 함께 넣어서 만든 코코넛 럼이죠. 말리부 오렌지는 말리부에다가 오렌지 주스를 부어서 젓기만 하면 끝나는 간단한 칵테일인데요. 럼 초심자는 물론 안술쟁이들과 함께 즐기기도 좋은 상큼한 맛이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일 도수가 높은 술의 풍미를 즐길 줄 아는 술쟁이라면 숙성된 럼을 그냥 한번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에는 플랜테이션 파인애플 럼을 추천드립니다. 프리미엄 럼으로 만들기 위해서 당밀과 함께 사탕수수 즙 자체를 사용했고요. 꼬냑을 만들었던 통에서 숙성한 럼이에요. 실제로 파인애플이 들어가서 파인애플 맛이 난다고 하네요. 이런 다크럼은 neat로 즐겨도 정말 좋은데요. Neat는 상온에 있던 술에 아무것도 섞지 않고 그대로 마시는 방법을 뜻합니다. 이렇게 향을 잘 모아주는 nosing glass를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아, 혹시 neat가 너무 독하다고 느껴진다면 럼에 설탕과 차가운 물을 부어서 그로그 칵테일로 즐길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해군의 술이자 해적의 술, 오늘 럼에 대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여러분 혹시 권투 경기 중에 선수가 갑자기 비틀거리면서 그로기 상태에 빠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세요? 이 말은 영국 해군이 럼에 취한 모습을 보고 나온 말이라고 하죠. 하지만 사실 그로기의 어원인 그로그는 물에 럼을 타서 상하지 않게 방지하고 오히려 덜 취하면서 럼을 마실 수 있도록 한 데서 유래한 칵테일이라고 합니다. 바쁘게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피곤한 하루에도 술을 조금만 타서 그로그 해보는 건 어떨까요? 술쟁이들 일상의 그로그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질술하세요.